이번 영상은 창고에 마이너스 재고가 생기지 않도록 재고통제 등록 메뉴에서 통제 여부를 Y로 등록했음에도 창고별 재고 현황 메뉴에서 마이너스 재고가 조회되는 경우에 대한 안내 영상입니다. ERPiU는 시점이 아닌 현재고를 기준으로 재고 통제를 합니다. 재고자산 수불부 메뉴에서 미래일자까지 길게 조회를 해보면 미래일자로 입고건이 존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래일자에 입고한 내역도 현재고로 인식하기 때문에 현재 시점으로 재고가 없더라도 출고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현재 시점까지 조회하면 마이너스 재고로 조회가 되지만 미래일자까지 조회하면 마이너스로 조회되지 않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이 영상을 통해서 ERPiU를 좀 더 쉽고 편하게 사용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